국민과 나라를 살리는 민생과 개혁의 길을 절대 멈추지 않겠습니다. 국회는 어제 방송 정상화 3법과 노란봉투법, 그리고 2차 상법 개정안을 처리할 예정이었습니다. 민생회복과 경제성장, 사회개혁을 견인하는 법안들입니다. 하지만 국민의힘의 훼방으로 일괄 처리가 무산되었습니다. 국민의힘은 방송법 개정안이 상정되자마자 필리버스터로 본회의를 마비시켰습니다. 지금 이 시각에도 아무 말 대잔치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당리당략에 눈이 멀어 민생과 개혁을 내팽개치고 있습니다. 그 책임을 무겁게 져야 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오늘 표결로 필리버스터를 종료시키겠습니다. 방송법 개정안을 신속하게 처리할 것입니다. 남은 방송 정상화 입법과 노란봉투법, 2차 상법 개정안은 8월 임시국회에서 곧바로 통과시키겠습니다. 민주당은 민생경제를 반드시 살려낼 것입니다. 정의로운 진짜 대한민국을 실현하겠습니다. 국민을 믿고 국민을 위한 민생과 개혁의 길을 묵묵히 가겠습니다. 김건희 특검이 내일 6일입니다. 내일 김건희를 소환 조사할 예정입니다. 김건희는 지난해 7월 검찰의 출장 황제 조사를 받은 바 있습니다. 그 후 1년 동안이나 소환 조사를 모조리 거부해왔습니다. 윤석열은 속옷 난동으로 버티고 있고 김건희는 계속 말을 바꿉니다. 이 부부의 뻔뻔함은 정말 끝이 없습니다. 김건희는 도이치모터스와 삼부토건 주가 조작, 국민의힘 공천 개입 등 16개 혐의를 받는 국정농단 피의자입니다. 주가 조작에 연루된 이일준 삼부토건 회장과 대표는 구속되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의 공범이자 김건희의 계좌관리인으로 알려진 이종호 씨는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특검은 법과 원칙에 따라 김건희를 철저하게 수사하십시오. 윤석열의 계속되는 추태와 발악도 눈뜨고 못 볼 지경입니다. 윤석열에게 더 이상의 관용을 베푸는 것은 정의롭지 못한 일입니다. 특검은 오늘이라도 당장 체포영장을 재집행하십시오. 법치를 우롱하는 윤석열에게 법의 공정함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미소간 핵무기 감축은 탈냉전을 이끌었습니다. 남북한 확성기 감축은 한반도 평화를 앞당길 것입니다. 어제 국방부는 접경 지역의 대북 확성기 철거를 시작했습니다. 정말 반가운 소식입니다. 환영합니다. 남북의 확성기 대결은 무의미합니다.